아, 깎아다.
스낵 아니야. 응, 스낵.
어.
근데 얘는 snake. 뱀? No, no, snake. 아씨.
밥 먹자. 요즘 뭐 묵언수행 하나?
나한테 왜 반말하노니?
얘네 누군지 모르나?
뭔데?
매형 아이가 매형. 내 그 이종 사촌 여동생 네 남편 아이가 매형.
매형.
매형한테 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게.
육십삼 년 토끼띠.
육육 아니었어요?
그때 결혼할 때 속였었다. 나이를 떠나가. 네가 왜 내 매형이노?
어디 어디 사투리예요? 어찌됐건 그래도 내 매형 아닙니까?
언제적 매형 얘기하노니?
예?
어? 나 이혼했다.
언제 이혼했어요?
삼 년 전에.
그럼 가족이 아니네. 그럼 더 이상?
그치? 엑스 매제지. 내가 연상을 결혼했거든. 고령으로 돌아가셨다.
오 학년 구 반인데 서른 살.
사람 일은 또 모르는 기다.
아무튼 뭐 아니
네 고종 사촌 누나 있지? 고종 사촌.
있겠죠, 있겠죠.
나랑 결혼했다. 지금 잘 살고 있다. 그러니까 내가 네 매형이다.
이종 사촌 여동생이랑 결혼했다가 나이 속이고 결혼했다가 이혼하고 삼십 년 연상이랑 재혼했다가 돌아가시고 삼혼했는데 내가 고종사촌 누나하고 삼혼했다고요?
나한테 말 놓지 마라.
그건 내가 먼저 숟가락 드는 게 아니었네, 그뭐.
사실 육육이다.
아, 이 새끼가.
뭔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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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형이죠.
매형이라니까.
이종사촌 우리 여동생하고 결혼식장에서 처음 봤는데 많이 피곤해 보이더라고요.
음.
이게 막 눈밑이 막 시커멓고 막 다크서클이나 카나?
음.
그 요 요 저 요 연어가 그 요 요 요 요 요 좋다 카대예.
음.
껍질 좀 먹십니까? 그 매형 아니 뭐 하십니까?
내 사업하잖아.
이혼하기 전에 그때는
그때는 직업이 없었다.
그러니까 그때는 사업 안 했잖아요. 직업도 없는 그 논팽이를 어?
음, 맞아, 맞아.
데리고 와가지고 결혼한다 해갖고 막 집에서 막 나, 반대하고 난리 났을 때 아닙니까?
맞아, 맞아. 참 힘들었다, 그때.
야, 지금은 사업하세요.
갖고 왔다. 광고 아니다.
얘기도 없이 이어서 선전하시게요. 아, 시작한 지 지금 몇 분이나 지났다고 지금.
이 골프 칠 때 요즘 그, 이렇게 많이 붙이는 거, 패치 같은 거.
아,
그 골프 패치인데, 쓰라니. 이 광고 아니다. 그럼 뭐, 아, 오해하지 마이소.
이거 오해합니다, 이 사람들이. 예.
마스크.
사업을 몇 개를 하십니까?
쓰라. 뭐 굳이 뭐 상표를 가리나니? 너무 가린다.
매형 근데 성함이?
내 이름?
이름, 이름을 제가 까먹었네요.
김.
김, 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삼천갑자 동방상, 치치카포, 살살센터, 머리머리 세프리깡.
거북이와 두루미, 갑자 동방상, 갑봉 <laughs> 머리 새뿌리깡! 맞다.
아, 그래서 내가 기억을 그 저기 못했다 아닙니까? 하도 내 이름이 길어가.
<laughs> 응?
체온 쟀지요, 들어오기 전에.
일 차 한 달 전에 맞았다.
아, 백신 맞았습니까?
예. 원래 오늘 이 차 맞는 날인데 니랑 밥 먹으라고 연기했다.
예, 예. 그게 아니고 나라에서 연기시켰다면서요.
포장 좀 해주라 니.
고종사촌 누나는 잘 있고, 예.
응. 잘 있지?
그 누나 이름이 꼰, 맞다, 숙기 누나.
꼰수키. 응, 꼰수키.
숙기 누나도 재혼한 건 알죠? 아, 사원이네. 한, 한 달 잠깐 또 살았던 그,
어쩐지 아들이 얼굴이 다 달라. 아가 넷인데 내는, 아, 내는 과거는 따지지 않는다.
아, 매형도 삼혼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럼요. 아, 매형.
아, 나는 김대희. 니 김대희 알지?
친했던 동생입니다. 친했던.
아, 사람들은 김대희가 뭐 핵노잼이다, 개노잼이다.
예. 맞잖아요.
아니야. 나는 진짜 인정해. 탁구, 배드민턴 이거 보면 단식과 복식이 있어.
예.
김대희는 복식에 어울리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혼자보다는 다른 사람이랑 이렇게 했을 때 시너지 효과가 훨씬 큰.
어... 사람 보는 눈이 매형은 없어.
음, 아니야.
어?
재밌어, 재밌어.
내 김대희 그렇게 띄워주는 사람은 내가 진짜 처음 봤다, 처음 봤어.
리더십이 없어서 그렇지, 인간, 음, 리더십이 없을 뿐이지 인간성이나 개그적인 감각은 되게 높게 쳐주는.
리더십이, 리더십이 없어요? 음. 음. 아, 그래요?
그럼 이천이 년도에 김대희를 만났지. 여의도 피씨방에서.
어. 예?
총 쏘는 게임 뭐지?
카운터 스트라이크인가?
응, 게임 머니 많이 줬지 그때 피씨방에서.
아, 모르, 모르는 사람이 그 주는데 그걸 받아 처먹어요, 그걸.
음, 잘 먹던데.
그 새끼 진짜 대단하다, 그거.
<laughs> 음,
그 새끼 대단해. 예. 별로 들어보니까 좋은 얘기는 아니네요.
음. 꼰대 괜찮아. 늘어지고 아주 뭐. 난 텐션이 항상 밑에거든.
지금 이거 최대한 이 이백 퍼센트 지금 끌어올린 거잖아요. 예?
축제지, 축제. 페스티벌.
완전 지금 파티 아닙니까, 이제 파티.
파티. 지금 흥에 겨운 게 보여?
예. 매형 그, 그, 이전 사촌 여동생하고 그 결혼해가 살 때 그 전화해갖고 저, 저 맨날 피씨방에 가서 살더라.
응. 응. 응.
게임만 밤새도록 며칠 동안 막 집에도 안 들어오고 그것만 하고 있더라. 막 이혼해야 되나 막, 막 고민이다. 막 저한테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때 왜 그랬어요?
내가 몇백만 원짜리 활이 있었어. 탁 쏘잖아?
예.
하고 죽어. 아이디가 겸댕이였어.
겸댕?
겸댕이. 겸댕님! 와, 쩔어요. 와, 그 활 한 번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뭐 그거 못 해주겠어? 교환하면 딱.
네.
근데 없어져, 걔가. 어? 렉 걸렸나? 오 분, 십 분 당했나? 어떡할 것 같아?
신고해야죠.
여보세요.
엄청 흥분했는데 지금.
네, 뭘 도와드릴까요? 리니지 담당 좀 바꿔주세요. 여보세요? 저 몇 서버에 누군데요? 아, 네네. 제 활을요, 어떤 놈이 가져가서요, 접속을 안 해요. 근데 해킹이 아니라 내가 줬잖아.
아, 그렇지. 매형이 직접 줬잖아요, 본인이.
음. 그거는 자기들이 관여를 하지 않는다는 거지.
아.
앞으로 조심하세요 그러더라고.
그 몇백만 원이 그냥 날라갔네?
날라갔지.
그 뭐, 그 들어보니까 매형 잘못이네. 매형이 좋, 좋네.
내가 이제 라스에서 얘기한 적이 있을걸? 엔씨소프트에서 전화가 왔어.
오! 오! 이건 최초면 최초 공개!
아, 이제 방송 보고 주는구나. 아, 예, 예. 제 아이들은 겸댕이고요. 네.
<laughs>
글로 넣어주시면 돼요. 아, 그게 아니라 리니지 행사를 하는데 게스트로 모시고 싶어서요.
오!
가지, 당연히.
네.
그래서 내가 이제 그 직원에게 얘기했지.
네.
칼 하나만 넣어주세요.
<laughs> 칼 하나만.
그때 뭐라는 줄 알아?
뭐래요?
저희는 김택진 회장님한테도 안 드립니다. 회사 직원들도 맘대로 아이템 같은 걸 안 준대.
근데 얘기 듣다 보니까 매형이 뭔데 거기 사회를 봤어요?
응. 나?
네.
아, 그때 매출 일 위였거든.
아, 오, 대단하네, 매형. 요즘은 뭐 밀수를 하는 것 같다고 저한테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음. 그거는 밀수가 아니라 또 이제 미국을 가서 좀 일자리 좀 거기
예. 돈이 어디 있어? 저거 미국 가는데 비싼데 그걸. 예?
마일리지, 마일리지로.
아, 어,
미국을 가면 입국 심사를 거쳐서 이제 들어가거든. 어디서 묵을 거예요?
어.
며칠 있을 거예요? 뭐 이런 거.
그걸 다 영어로 했어요?
아니, 통역을 붙여줘, 한국.
아,
너무 말 안 하고 이러고 있으면
어. <laughs>
헤이, 코리안! 해갖고 한인이 와서 옆에서 통역해줘.
예. 예.
응. 그러니까 정밀 검사 심사하는 곳으로. 그래서 내 가방에 엑스레이 걸렸다는 거야, 밀수.
예.
내가 악어 가죽을 밀수를 했다는 거지.
아, 한국에서 악어 가죽을 가지고 들어왔다?
아, 악어. 근데 한국에 악어가 어딨냐고. 어? 아, 내가 한국에 악어는 동물원에밖에 없잖아. 지네도 이상한 거겠지. 어, 얘가 왜 한국에서 악어를 가져왔지?
예. 예.
열었어. 쥐포 있지? 쥐포를 가져가. 쥐포가 엑스레이 악어처럼 그 무늬가.
아, 무늬가 비싼 무늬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음, 스낵 아니야.
아, 깎아다.
어, 스낵.
어.
근데 얘는 스네이크? 뱀? No, no, snake! 아씨. 근데 옆에 그 마약 탐지견이 있어.
예.
그 쥐포 냄새에 막, 죽, 막 죽을라 그래. 침 질질 흘리면서. 그래서 내가 그거를 쭉 뜯었지.
예.
지퍼를 뜯어서 <laughs> 먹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strongman.
아, 그래서 그 밀수하는 것 같다고 이렇게 오해한 거구나.
음, 오해한 거지.
어. 내용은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먹기만 해도 웃기네.
그냥 먹는 것만 내보내. 말하는 거 다 편집하고.
밥 더 드릴까, 얘?
아니야.
아니, 처음에 뭐 그러면 좀 많이 달라 하던가. 다 먹고 더 달라 하면 되지.
아니야, 아니야. 충분히 많이 먹었어. 원래 이렇게 조금 줘?
아니, 눈 그늘에 이거 좋다 해서 특별히 이거 준비한 건데 연어도 안 먹고 하니까.
많이 먹던데? 아, 그러니까. 아,
어, 후식.
진짜. 응.
후식 드세요.
네.
어, 어 그럽니까? 왜요? 아이씨.